제가 쓴 글들을 바탕으로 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터드러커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떻게 살고 싶은지 측정을 해보고 관리를 해야 합니다. 또한 나는 어느 정도의 사람인지, 나의 능력의 한계치는 어느 정도인지도 측정을 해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자꾸 자신을 메타인지의 눈으로 보는 훈련을 통해서 현재를 관리하고 조금 더 높은 미션으로 성취감과 재미를 느끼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저도 인생에서 오 년이라는 시기가 지날 때마다 한 번 더 돌아봅니다. 지나온 오 년을 측정해 봅니다. 무슨 일이 있었고 어느 정도 성장했고 어떤 결과들이 있었는지를 돌아봅니다. 그리고 또다시 오 년 후를 계획해 봅니다. 큰 뼈대를 잡아봅니다. 이대로 살면 큰 변화 없이 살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때마다 더욱 큰 도전을 위해서 상상의 지도를 펼쳐봅니다. 세상은 항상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게 인생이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냥 될 대로 되라고 그렇게 할 수도 없는 게 인생입니다. 자신의 인생에서 주인공으로서 다양한 스토리를 만들어가면서 즐겁고 보람되고 주변에게 선한 영향력을 펼치면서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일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를 측정하고 평가하고 분석해서 더욱더 현명한 내일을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정말 끊임없이 자기의 능력과 삶을 체크해 본다는 거 그 자체로도 엄청나게 인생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